한국어 능력시험 유형 분석 및 기출문제 풀이 읽기 영역.
안녕하세요. 오늘은 읽기 영역의 유형을 분석하고 기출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.
44에서 45번 글의 주제로 알맞은 것 고르기. 빈칸에 들어갈 내용으로 가장 알맞은 것 고르기.
텍스트 하나에 두 개의 문제가 나옵니다. 44번 문제는 글의 주제를 찾는 문제이며 45번 문제는 빈칸에 들어갈 내용을 고르는 문제입니다.
기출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. 정답은 4번입니다. 이 글에서는 정성을 중시하다라는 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. 특히 마지막 문장에서 유교는 형식보다 정성이 중요하다라고 주제를 요약하고 있습니다. 두 번째 문제입니다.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. 정답은 3번입니다. 유교는 원래 마음과 정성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. 하지만 유교의 본뜻과는 달리 성대하고 까다로운 제사 준비를 합니다. 이것은 유교의 본뜻을 살리지 못한 잘못된 예법입니다. 오늘 수업 잘 들으셨나요? 더 많은 연습 문제 풀이와 실전 모의고사 풀이를 위한 교재 구입은 한국유학비자뉴스 홈페이지 교재 구매란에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